사면 버프받은 카티야, 어떤 새로운 후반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을지 찾아보죠. 기존에 많이 활용되는 아이템은 제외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인터벤션 오메르타, 치명모자 살라딘, 치명신발입니다. 살라딘을 착용하면서 탱커를 못 잡던 카티아가 쉽게 잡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치감이 없는 단점이 있죠. 그래도 루크 같은 친구들과 일 대일 상황만 아니라면 충분히 사용할 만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인터벤션 슈팅스타 월계관 운명의 주사위 치명신발입니다. 운주를 들면서 후반 포텐도 생기고 첫 템부터 쿨타임과 치감을 챙기며 무난한 우상향 파워 그래프를 만들 수 있습니다. 거기다 후반 아이템을 만들기 위한 재료가 적어 아이템 창이 널널하고 올리기만 한다면 공격력이 많이 오른다는 점이 있죠. 그러나 생각보다 보라템 value가 낮아 한없이 말리면 뒤집기 힘들며 공격 속도도 은근 낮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인터벤션 고스트 월계관 운명의 주사위 블레이드 부츠입니다. 약간의 공격력과 삼십오 퍼센트의 공격속도, 치감까지 가지고 있는 가성비 높은 블레이드 부츠를 활용하여 후반 아이템 value를 최대한 높인 구성입니다. 물론 초반 치명타 확률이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그걸 커버하는 공격력과 공격속도, 거기다 첫 템으로 운주를 가면 말끔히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조금 더 써봐야겠지만 흡혈마와 같이 사용하면 맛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루트로 활용해보고 싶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권썬팡이었습니다.